안녕하세요. 씨브이엠엘에 온 걸 환영해요. 저희는 심현정 교수님의 지도하에 컴퓨터 비전과 머신러닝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모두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이제 우리 랩에서 관심 있게 연구하는 분야들을 소개할게요. 우리는 영상과 관련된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어요. 먼저 입력 영상의 레이블을 예측하는 영상 분류입니다. 모델을 더 효율적으로 학습하는 법, 또 성능은 유지하되 더 가벼운 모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연구하죠. 영상에서 객체를 검출하고 분할하는 연구예요. 연구적, 산업적으로 활용 분야가 아주 넓습니다. 우리는 잘 다듬어진 학습 데이터의 도움 없이도 객체 분할의 정확도를 높이는 다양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어요. 영상을 생성하고 주어진 영상을 조작하는 분야예요. 결과물의 퀄리티뿐만 아니라 학습 효율과 타 도메인으로의 전이성도 고려 대상이 될 수 있지요. 다양한 영상의 잡음 제거도 연구하고 있어요. 의료 영상에서 바이오 분야와 에이아이를 접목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컴퓨터 비전 분야 최고 학회에 매년 논문을 투고해요. 최근 삼 년간 우리가 출판한 논문들입니다. 또 다양한 기관과 협업해 연구를 진행하는데요. 학생들은 인턴십 기회를 얻어 기업에 다녀오기도 하고 교수님께서도 적극 지원해 주십니다. 이제부터는 연구실 환경에 대해 씨브이도리가 설명해 줄 거예요. 그럼 안녕!
안녕, 난 씨브이돌이야. 우리 연구실 환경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매주 교수님과의 개별 미팅과 단체 논문 및 진척 상황 발표를 통해 서로 활발한 토론과 지식 공유가 가능하지. 컴퓨터 비전과 머신러닝 분야는 컴퓨터 자원이 엄청 중요한 거 알지? 우리 연구실은 넉넉한 지피유와 서버가 준비돼 있어. 우리 연구실이야. 쾌적하고 열린 분위기야. 연구원들끼리 분위기가 좋고 수평적이야. 자주 맛있는 것 먹으러 다니고 같이 운동도 해. 김재철 에이아이 대학원은 KAIST 서울 캠퍼스에 있어. 국내 최고의 에이아이 교육을 서울에서 받을 수 있다는 건 큰 메리트지. 우리 연구실의 자랑스러운 졸업한 선배들이야. 훌륭한 실력으로 대한민국 에이아이 산업에 이바지하고 있어. 우리 연구실에 관심이 있다면 위 홈페이지를 방문해줘. 함께 재밌는 연구했으면 좋겠다. 지금까지 소개 영상 봐줘서 고마워. 안녕.